예레미야서의 마지막 장에 들어갑니다. 예레미야 52장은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의 죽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드기야란 이름은 왕명이었고 왕위에 오르기 전에 원래 이름은 맛다니야였다라고 열왕기하 24장 17절 역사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야김 왕이 요시야를 대신해서 왕이 된 다음에 이 여호야김이 폐위되고 백성들은 그의 아들 여호야긴을 왕으로 추대했습니다. 하지만 반바벨론 정책을 펴는 여호야김, 여호야긴을 바벨론 다 폐위시킨 다음에 자기들의 임의로 세운 왕이 시드기야입니다. 시드기야는 여호야긴의 삼촌이죠. 바벨론의 도움으로 등극한 왕이 시드기야였습니다. 그는 여호야긴 왕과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을 눈으로 목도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 백성들이 고난을 통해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기에 바벨론에 대항하지 말고 오히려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할 기회를 찾아 신앙을 바로 세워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시드기야는 통치자의 자리에 있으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예전과 똑같은 모습으로, 즉 여러 왕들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며 또한 우상을 섬기고 힘 있는 나라 애굽을 의지했던 것처럼 이 시드기야도 그 일들을 그대로 따라했다라는 것입니다. 52장 2절 말씀입니다. 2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본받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멘토는 누굽니까? 여러분은 누구를 본받기 전에 하나님을 본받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드기야는 다른 선왕의 왕들과 같이 또 애굽을 의지하려고 했고 바벨론과 싸우기 위해서 여러 나라들을 규합해서 회의를 하는데 그 회의의 주도자가 바로 시드기야 왕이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바벨론의 큰 미움을 받게 되고 시드기야는 두 눈알이 뽑혀서 죽었던 것입니다.
시드기야 통치의 결산을 2절에서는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그 다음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이것은 시드기야 통치의 총결산으로서 그가 망하게 된 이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결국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한 사건이 이제 유다 땅에서 쫓겨나는 도화선이 되었고, 이 도화선과 함께 유다는 완전히 멸망을 하게 됩니다. 역사가들은 이것은 어떤 신의 주권이 아니라 나라와 나라 사이에 일어났던 어쩔 수 없는 결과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죠. 강한 나라가 다가오고 있었고 그 나라와 반발력을 가지고 싸우려고 하니 주변 나라를 규합했고 그 규합한 중심에 시드기야가 있었기에 시드기야는 그렇게 죽고 나라는 멸망한 것이다. 항상 모든 우리의 삶에는 함수관계가 있고 그것을 풀어내는 것을 예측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이러한 예측을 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망할 줄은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있다라는 것을 잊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미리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을 분명하게 들었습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죄악을 끝까지 인내하고 참으시다가 죄가 관영하면 심판하시죠. 관영이란 물이 가득 차서 넘치는 순간을 말합니다. 바로 그때의 시작이 바벨론의 등장이었고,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잠깐의 고난이 있으나 그 70년의 고난이 지난 다음에 온전하게 회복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보다 자기들의 수학적인 공식으로 예측을 하고 이렇게 규합해서 대항하면 바벨론은 물러가고 우리의 주권을 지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때 옆에서 계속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던 예레미야를 체포하고 그를 시위대들에 가두고 그를 괴롭게 했던 자가 바로 이 시드기야 왕입니다. 시드기야가 이제 마지막에 멸망당하는 장면을 4절부터 말씀합니다. 4절의 말씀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며. 시드기야 제9년은 오늘날 기원전 588년을 가리키는 것이고, 열째 달이라는 것은 우리의 시간으로는 12월과 1월에 해당합니다. 굉장히 추울 때입니다. 바벨론 군대가 겨울에 혹한을 이용해서 지금 기습적으로 몰려 내려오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 당시 예루살렘 성에 포위를 할 때 어떤 형태로 포위했는가? 우선 성 주위를 온전히 둘러 진을 치는 겁니다. 그리고 성벽 파괴용 무기들을 사용했습니다. 또한 임시 망루를 높이 세워서 거기에서부터 불화살을 쏘아대고 그리고 돌들을 던지면서 그들을 괴롭게 하는 것이 그 당시에 성을 공략하는 전략이었습니다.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이 공격이 시드기야 제11년 넷째 달까지 되었다. 이 말은 바로 유다가 멸망하는 주전 586년 6월에서 7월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 기간은 총 18개월의 기간이었고 이 18개월의 기간 후에 성이 무너졌던 것입니다. 52장 6절 말씀, 그해 넷째 달 9일에, 시드기야 제11년 넷째 달입니다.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도다. 여기 나와 있는 이 내용은 오랫동안 이들이 얼마나 고통을 당했는가를 우리에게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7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서 나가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들이 아라바 길로 가더니. 성이 무너졌고 그리고 시드기야는 여러 대신들과 함께 왕의 길로 지나서, 이것은 왕의 레스큐, 탈출구입니다. 아라바 길로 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라바는 이스라엘에서 보면은 남동쪽에 해당하는데 이곳은 광야이죠. 아라바로 갔다는 말은 탈출에 성공했다는 뜻입니다. 아라바로 우선 들어서게 되면 사막에서 바늘 찾기처럼 찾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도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바벨론의 추격에 의해서 붙들리고 맙니다. 8절 말씀입니다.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시드기야를 따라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왕의 호위대가 왕을 버렸다는 것은 완전히 와해됐다는 뜻입니다. 인간의 계획으로 어떤 것을 하려고 했고 그러나 그것은 불발되었고 그리고 심판을 받는데 도망치려 하여도 잡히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도 잡히고 말았다.
여러분, 이것이 역사적인 함수관계의 우연일까요? 어떤 예측이 빗나간 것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면서 세상과 같이 예측으로 살아야 되는가? 아니면 하나님 안에서 살아야 하는가? 하나님은 이것을 이미 오래전부터 예레미야와 그 이전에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말씀하셨던 내용들입니다. 회개하라, 돌이키라, 다시 그 길을 걸어라. 그러지 않으면 저 바벨론이 일어나 너희들을 치리라. 바벨론이 일어난다고? 지금 우리에게 힘 있는 애굽이 있는데, 바벨론이 일어난다고? 지금 우리가 앗수르와 싸우고 있는데. 그러나 그 모든 인간의 예측을 다 뛰어넘고 정말 하나님의 약속은 그대로 이루어져서 저 갈대아의 소수민족 바벨론이 일어나 내려오고 있었고, 이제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때에 이스라엘은 멸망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시드기야란 개인의 이야기가 주 내용으로 등장합니다. 시드기야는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말씀에 귀를 막고 선지자를 시대들에 가두고 사람들을 규합해서 어떤 것을 예측하고 그렇게 하려고 했다가 그 모든 것이 다 빗나가고 결국 그는 붙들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붙들려서 어디까지 끌려가는가? 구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니라. 여기서 하맛이라는 지역이 나오는데 이제 립나입니다. 립나라는 지역은 예루살렘보다 저 북쪽에 있죠. 지금 시드기야는 남쪽으로 도망치다가 광야에서 붙들렸습니다. 아라바 광야에서 후송되고 있는데 어디까지 올라갔는가 하면 예루살렘을 지나 저 하맛 립나까지 끌려 올라갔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여러 나라를 전투하면서 그의 본부가 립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매우 부끄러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선민들, 특별히 하나님의 왕으로 세운 시드기야가 적에게 붙들려서 끌려 올라가기를 예루살렘도 아닌 저 북쪽까지 심각하게 끌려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재판을 받는데 재판이 아주 엄합니다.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이러한 일들은 시드기야가 여러 나라를 규합해서 바벨론과 대항하려고 했던 이유 때문이었고, 바벨론의 끝까지 저항하려 하자 그의 앞에서 아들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11절에 보면 시드기야의 두 눈을 뽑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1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에스겔서 12장 13절에 이것이 이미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오늘 이야기는 시드기야의 한 개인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계속 찾아오셨죠. 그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시드기야는 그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계획한 것, 함수관계를 가지고 예측을 하고 그 길로 가려고 합니다. 그 길을 막으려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 제거해버립니다. 그것은 자기의 뜻을 관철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그의 마지막의 모습은 비참하게 끝이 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많은 것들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믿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 믿음이라는 것이 결단해야 하고 돌이켜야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드기야의 말씀을 가지고 이 아침에 기도하며 우리는 시드기야와 같이 하나님 앞에 멀리 떠나고 길을 내 마음대로 정하고 그러므로 망하고 부끄럽게 적의 손에 붙들려 눈알이 뽑히고 잡혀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비록 어려운 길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거룩을 지키고 온전한 성도가 되어서 마침내에는 죄로부터 자유를 얻고 참된 평안을 누리고 이 땅에서 모든 것이 바뀌고 나라가 변한다 할지라도 회개했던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남아있던 것처럼 마지막까지 사명을 위해 남아서 힘쓰는 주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